대학교 1학년 때 비욘드클로젯 서울 패션위크 쇼 보려고 막 아둥바둥 서울 올라갔던 기억이.
아주 오랜만에 골목옷장 컨텐츠 돌아왔는데 부산에서 오셨죠?
네.
부산에서 패션 하시는 분들 되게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예전에 부산 가서 패션쇼 많이 했었는데 벡스코라는 데서 되게 열정적이야. 부산에서 패션하는 사람들이 동대문 종합시장 같은 어떤 그런 소싱 마켓이라든지 뭐 트렌드 분석이라든지 환경이 서울보다는 사실 조금 부족한 게 있죠. 근데 어쨌든 그런 환경 안에서도 되게 열심히 패션 하시는 부산을 근거지로 하는 브랜드들도 많이 있고 잘된 브랜드들이 되게 많아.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우리 피디님이 연락을 드렸고, 자기소개 한번 먼저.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로익이라는 브랜드 운영 중인 30살 송지혁입니다. 정적인 실루엣에 위트 있는 디테일을 더하는 브랜드고요. 실제적 축소주의라는 브랜드 정체성을 가지고 지금 전개하고 있습니다. 디테일이나 디자인적 요소를 가미를 해가지고 더 실제적인 미니멀리즘이라고 생각을 해서 실제적 축소주의를 메인 테마로 잡았습니다.
뭐라고요? 실제적 축소주의?
네.
이게 되게 꿈보다 해몽이지. 이게 지금 본인이 만든 말이야, 내가 볼 때는. 원래 있는 말은 아니잖아.
네, 맞습니다.
일단 뭐 브랜드 명이나 사실 이런 걸 들어봤을 때는 잘 만드신 것 같네. 왜냐면 로익이라는 단어 자체가 들었을 때 그렇게 어렵게 들리지도 않고 방향성에 대한 아이덴티티를 줄 수 있는 네이밍인 것 같아서 로익 되게 좋은 이름인 것 같고요. 본인이 브랜드 런칭을 결정한 이유.
제가 패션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게 대학교 입시 원서를 쓸 때 학과를 정하잖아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가장 좋아하는 게 옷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패디과를 가게 됐고, 다 부딪히면서 배우는 게 진짜 제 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브랜드를 런칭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장단점이 명확하게 있거든요. 사실 뭐가 맞다라는 건 없는 것 같은데 본인은 이제 그런 길을 선택을 하셨던 것 같고, 자본금은 어떻게 이제 준비를 했고 얼마 정도로 브랜드를 만드신 건지.
학생 때라서 돈이 많이 없었고 창업 동아리를 하면 대학교에서 이제 지원금 같은 게 나오니까 동업을 했었어요.
네. 아, 예. 아, 둘이서?
아니요, 4명이서.
네 명에서, 예.
네.
브랜드 네 명에서는 쉽지 않은데.
결국에는 이제 각자 뭐 비전이나 이런 게 달라서 이제 와해가 됐고 혼자 하게 된 거예요.
아, 로익이라는 브랜드가 4명이었어, 그럼?
애초에 로익은 아니었는데, 네, 창업 동아리로 시작을 했을 때는 거의 저희가 800만 원을 받았어요.
그죠? 로익은 아니었지?
근데 이제 지원 사업이 되고 막 어디에서 2천만 원, 어디서 3천만 원 이렇게 받을 수 있게 되니까 덜컥 겁이 났던 것 같아요. 결정적으로는 사실 디자인에 모두가 관여를 했고 모든 과정에 모두가 같이 움직였어야 됐었던 시스템이었어서 빠르게 진행이 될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 사공이 많으니까 배가 산으로 가는 거야.
맞아요.
한 명은 뭐 예를 들어서 난 마케팅에, 한 명은 나는 좀 경영이나 재무관리에 내가 쓰겠다, 뭐 이런 게 아니네.
정해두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다 디자인과를 나왔고 항상 내가 옳진 않으니까 너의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고 싶기도 하고.
아, 그치. 듣지 마요, 그런 거는.
일단 혼자 하니까 지금은 누구한테 들을 것도 없잖아요, 지금은.
네, 맞습니다.
오케이. 자, 브랜드를 같이 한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운 얘기고 민감한 얘기인데, 이게 사실 마지막까지 같이 하는 친구들을 거의 본 적이 없어. 정말 잘 될 수도 있지만 또 가다 보면 서로 방향성도 달라질 거고, 그죠? 이제 홀로서기를 시작한 거야.
네.
그게 3년이에요, 그러면?
네. 네.
중간에 쉰 적이 있어요?
쉰 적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시즌을 하고 나서 약간 제가 기대했던 결과가 안 나오니까 아, 내가 진짜 뭘 잘못하고 있나?
예, 예.
뭐가 부족한 건가?
본인이 기대했던 결과가 뭐야? 판매?
네, 판매라던가 브랜드를 알리는 게, 네, 잘 될 줄 알았어요.
마케팅.
그러니까 제가 좀 자만했던 거를 제 거는 무조건 멋있고 남들은 다 알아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떤 포인트로? 그럼 그건 나쁘지 않은 생각인데? 근자감이죠, 근자감.
그 근자감에 차 있어서 행동을 안 했던 것 같아요. 뭔가 뭐 시딩이라던가 조금 더 적극적인 액션이 필요했었는데 그런 걸 안 하고.
아, 예, 예. 지금 직원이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직원이 없으니까 본인이 마케팅도 해야 되고 디자인도 해야 되고 소싱 생산부터 해야 되고 다 멀티플하게 움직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1인 기업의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좀 힘든 상황이지. 이게 몇 번째 드랍이에요? 본인의 로익에서?
이번에 리뉴얼 런칭하고 나서는 첫 번째 발매고요.
첫 번째? 첫 번째 발매고. 지금 어디서 팔고 있어요?
지금 자사몰, 네.
자사몰에서. 그럼 거기에 지금 방문객이 하루 몇 명 정도 돼요?
컨텐츠를 올릴 때는 그러니까 뭐 인스타그램 게시물이나 뭐 광고를,
무슨 컨텐츠? 인스타그램 게시물 아까 보니까 5개인가 6개밖에 없는데?
아니, 근데 이제 막 스토리라던가 약간 휘발성 있는 컨텐츠들을 몇 개씩 올리는데 그렇게 올리면은 한, 네, 그 정도.
<laughs> 20, 30명? 딱 그 느낌이었어, 내 느낌에.
네, 맞아요.
안 올리면 한 10명 미만.
네, 맞아요. 컨텐츠를 만드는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계속 이미 발매를 했던 옷을 6개월 동안 이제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럼 지금 만든 옷은 본인이 만족도의 거의 몇 퍼센트라고 봐요?
저는 한 90%.
자신이 있네.
네.
다른 일을 또 같이 뭐 병행하거나 그런 건 없죠? 있어요?
지금, 네, 네, 투자입니다.
투잡이요? 무슨 일이에요?
스타벅스에서,
아, 스벅? 아, 스벅을 하는 거야?
네, 바리스타로 일하고 있어요.
아, 커피요?
네.
매일?
주에 5일 일합니다. 5시간 일하고, 네, 오후 5시부터 10시.
아, 길게는 안 하는구나. 괜찮네.
네.
그럼 아침에는 본인 시간이네.
네.
부족한 자본도 좀 충당하고. 추천할 메뉴나 꿀팁 뭐 이런 거 있어요, 혹시?
돼지바, 뭐, 프라푸치노 막 이런.
맞아. 그거 봤어요, 나도.
네.
돼지밥 프라푸치노. 이제 만들었던 옷 중에서 가장 많이 팔았던 옷.
3년 전에 발매했던 two-way 지퍼로 된 블루종 재킷이 있었어요. 3차 reorder까지 했었어요.
3차까지 reorder를 하게 된 이유를 분석했을 때 뭐가 있었어? 제일 큰 게.
그것도 이제 지원 사업을 받아가지고 미디어 마케팅 지원 사업이라서 유튜버랑 이제 협업을 해가지고 제가 제품을 보내드리면 이 제품을 약간 리뷰해주는 컨텐츠를 진행을 했었는데
구독자가 몇 명이었어? 몇 명이었어?
지금 10,000명 조금 근데 그때 당시엔 더 적었어요.
10,000명.
5,000명 이랬었는데 진심인 구독자들이 좀 많다고 생각.
아, 그쵸, 그쵸. 찐팬, 코어 팬들.
맞아요.
우리도 그래요. 예. 유튜버만 믿고서 브랜드를 진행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
네. 네.
그랬을 때 이제 본인이 그러면 어떤 것들을 조금 더 할 생각이에요?
저는 친절한 브랜드가 좀 되고 싶거든요.
아, 좋네. 그럼 유튜브를 하나 채널을 만들어.
네, 그래서 그거를 고민 중입니다. 제작 과정이라던가 디자이너가 실제로 일하는 모습을 약간 브이로그 형식이나 이렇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본인이 지금 옷에 대한 어느 정도 자신이 또 있잖아. 90% 정도의 난 옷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냥 다 깔 수 있는 거잖아. 난 원단 이 정도 쓰고 봉제는 이 정도 하고 내가 영감을 받아갖고 이런 디테일 스킬 들어가고 이런 걸 그 서사를 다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잖아.
네, 맞아요.
그런 것들이 되게 큰 메리트가 될 것 같은 마케팅 포인트가 난 되지 않을까 싶은 거죠. 목표는 딱 하나잖아. 난 많은 사람들한테 내 옷을 알리고 싶다잖아.
네, 네.
돈이 안 들어가는 선에서는 할 수 있는 거잖아. 핸드폰으로 본인이 그냥 충분히 찍을 수 있는 거거든. 옷 좀 볼까요? 이번 드랍이 어쨌든 그러면 아이템이 5개야?
네.
로익을 대표하는 아이덴티티가 뭐야?
깔끔한데 재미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멀리서 봤을 때는 되게 약간 평범해 보이는데 이 옷 뭐지? 하게 다시 보게 되는 그런 옷을 만드는 게.
옷걸이 맞춘 거예요?
네, 맞아요.
아니 뭐 5개 만드는데 옷걸이를 맞춰 5개 만들었어, 옷걸이?
아니요, 이게 아우터를 판매할 때 이 옷걸이를 같이 주고, 네, 슈트 커버랑 해가지고.
보내줬어? 옷걸이가 또 이게 일반 옷걸이가 아니라 또 고급이야. 이거 히노키 아니야? 이거 히노키 탕에 있는 거. 이런 데 신경을 많이 썼네. 여기다 약간 이런 아크릴 메달이라든지 택도 좀 신경을 많이 썼고. 어디서 영감을 받은 거예요?
저는 제가 입고 싶은 옷을 디자인을 하고 입을 수 있는 옷만 만들거든요. 제가 일본이라는 나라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약간 되게 차분하고 그런 고요한 나라, 일본이나 뭔가 제주도를 놀러 갔을 때 가볍게 입을 수 있는 뭔가 셔츠, 재킷 같은.
맞아. 아, 그 일본 같은 데서 인기 많을 것 같아. 바잉하면, 그치? 교토 같은 데 있잖아. 그런 데 가면.
교토 제일 좋아합니다.
그죠?
네.
그 봐, 맞잖아. 콘솔 지퍼를 달아서 주머니로 쓰이는 거야?
네. 네.
주머니도 있고.
그 밑에도 이제 심포켓을 넣어서 주머니로 쓸 수, 네.
아, 여기도.
소매 커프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네, 곡선으로 해가지고 좀 달라 보이게끔 뒷판에 또 다트를 좀 넣어가지고 활동하기에 좀 편하게끔 패턴 설계를 했어요.
자개 단추 좀 넣고. 패턴을 본인이 좀 좋아해요?
네, 좋아합니다.
그런 것 같아. 얼마야, 판매가? 여기 써있어요? 안 써있네?
16만 4천 원.
16만 4천 원. 가격은 나쁘지 않은데? 바지.
네.
얘랑은 같은 거죠? 버건디랑. 커브드가 들어가는 이런 디테일이 있는.
유려하고 우아한 바지를 만들고 싶어서 옷을 샘플링을 실제 원단으로 하기 전에 3D로 렌더링을 먼저 하거든요. 중력이나 이런 거를 체크를 많이 하는 편인데 통판으로 이제 이렇게 스플릿이 들어가 버리니까 앞쪽이 너무 무거워서 이제 뒤쪽에 이렇게 3단 플리츠를 넣은 게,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맞춘 거야. 패턴적인 스킬도 들어가 있는 옷이지만 또 생각보다 다 같은 컬러이기 때문에 과하지 않고.
샘플링을 여러 번 한 제품이기도 한데 밑에 이게 바텍 처리를 안 했었는데 앉을 때 무릎이 나오니까 아예 완전 뒤집어져 버리더라고요.
여기. 얘가 이렇게 뒤집어지니까 그래서 여기서 한번 잡아줬다.
네. 심지어 이제 걸을 때도
여기 빠택이라고? 예, 여기 약간 고정시켰다는. 13만 8천 원에 맞출 수 있는 소재로 잘 고른 것 같고, 봉제 나쁘지 않고.
봉제를 진짜 중요하게 봅니다.
다 중요하게 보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디테일, 패턴, 봉제. 뭐 잘하네. 아, 이게 이쁘네.
규시 팬츠라고 해가지고 규시가 이제 한국말로 훔쳐보다라는 뜻이거든요. 안에 있는 이 속단이 원래 훔쳐보는 것처럼 디자인이 된, 네.
아, 여기.
사각형이랑 원형으로 디자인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앉았을 때 이 속단이 너무 크게 벌어져가지고 줄이고 줄이다가 지금의 이제 사파이어 형태로 줄여진 거고.
아, 바지 이쁜데요?
네.
내가 어저껜가 그저께 그 포켓몬 빵 사 먹은 게 있는데 그 느낌이 나. 16만 얼마?
16만 9천 원.
아, 세게 얘기해. 지금 쫄지 말고 얼마.
16만 9천 원.
아, 이거 솔직히 내가 봤을 때 가격 괜찮은데, 왜냐하면 3D 렌더링까지 해가면서 지금 옷을 만들어서 앉았다 일어났다 뭐 보여지는 부분, 막 낸단 분량 이런 거 다 계산하면서 옷을 만드는 걸로 봤을 때는 꽤 많은 개발 비용인데 본인이 지금 브랜드가 아직 알려지지 않았고 내가 과연 이런 걸 가지고서 같이 책정을 해도 될까라는 소심한 마음도 좀 있어서 그런 걸 가지고서는 배수로 마크업을 안 넣는 거지.
네.
만약에 우리 내가 이 고생했다 그러면 이 바지 한 4, 50 가야지. 한번 입어볼까요? 허리가 이게 한 거의 내가 봤을 때 한 28, 29 되는 것 같아. 작은 사이즈. 기본적인 핏인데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 좋잖아. 이런 데도 있고, 여기 있고, 뒤에도 있고.
뒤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좀 살짝살짝 보인다는 규시 아니야 이게.
네.
응. 이런 것들 디테일도 좋잖아요. 내 옷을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어요 라는 취지랑은 다르게 소셜이 너무 미비해. 이 소재를 하나를 올리더라도 뭔가 되게 느낌 있는 사진으로 만들 수도, 영감받은 것과 같이 올릴 수 있는 거고, 편집을 잘해서 올릴 수도 있는 거고, 방문을 하게 됐을 때 이미 준비된 브랜드가 됐으면 좋겠다는 거죠. 고작 5개의 아이템이라고 사람들이 항상 얘기할 수 있지만 5개나 제대로 만든 옷을 갖고 있는 디자이너 브랜드라는 걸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고, 가치를 더해서 seasonless한 어떤 그런 레이블로 가져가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는 거죠. 매 시즌 뭔가 다양하게 옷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존의 것에 조금씩 조금씩 챕터의 어떤 방식으로 옷을 전개해도 재밌을 것 같고,
제가 드롭을 선택한 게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브랜드의 디렉터로서 이 브랜드를 아이덴티티를 정확하게 가져가서 오랫동안 가는 게 목표잖아요.
네네.
그러면 사실은 본인이 생각하는 방식으로 가는 게 맞는 거죠.
여기 출연하게 된 계기가 좀 결심에 가까운데 옛날에는 제가 막 사이트도 좀 불친절하게 만들고 저도 모르는 영단어 써가지고 제품명 짓고 이랬어요. 근데 그게 멋있는 줄 알고 신비로 보이려고 그렇게 했었는데, 심지어 막 이런 막 컨텐츠나 이런 거 나가는 것도 되게 약간 감도 떨어지는 그런 걸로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리뉴얼 하면서 제가 가장 크게 느꼈던 게 멋있고 안 멋있고를 떠나서 생존을 못 하는데
그렇지. 좀 짜친다, 약간 이런. 아, 명언인데요. 맞아요.
알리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난 이런 마인드가 일단 이분한테는 50% 이상의 가능성을 이미 갖고 있다고 생각해. 골목옷장은 수시로 이메일로 사연을 주시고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일일이 다 이제 피디님하고 확인해서 선별을 하기 때문에 많이 좀 신청해 주세요. 채널을 보신 분들한테 특별한 뭐 이벤트를 만들어 줬다며.
할인 쿠폰을 발행해 주신다고 하네요.
네.
옆으로
15%.
링크를 걸어 놓는 거야?
링크를 저희 댓글에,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으로.
네.
로익의 실장님이 함께 해주셨는데 먼 길 오셔서 같이 우리하고 얘기했던 것도 되게 좋았고 더 단단한 브랜드가 되기를 희망하겠습니다.
대학교 1학년 때 14년도 비욘드클로젯 서울 패션위크 쇼 보려고 막 아둥바둥 서울 올라갔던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실제로 뵙게 돼가지고 굉장히 반가웠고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피드백 주신 대로 약간 마케팅 쪽으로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이름으로 들어가요.
네.
비욘드 아니고.